사이다 무비툰.
내 이름은 민영. 어릴 때 아빠가 돌아가신 후로 엄마랑 둘이서 살고 있다. 아빠가 아프셨을 때 집안 형편이 나빠서 보험을 들 여유도 없었다. 집안의 모든 돈이 병원비로 들어가서 아빠가 돌아가신 후에도 거액의 병원비 때문에 형편이 매우 어려웠다. 그래도 엄마는 내가 조금이라도 평범한 아이들처럼 살도록 아침부터 건물 청소 알바에 낮에는 편의점, 밤에는 술집에서 일을 하며 날 키워주셨다. 엄마와 함께한 시간은 적었지만 늘 웃는 얼굴로 바쁜 와중에 식사도 차려주셔서 매일 엄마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나는 스물네 살이 됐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생신을 맞이하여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이게 됐다. 어머, 언니도 왔었네. 여전히 촌스러운 옷만 입는구나? 촌스럽진 않은데? 이거 유니클로에서 산 거야. 뭐? 유니클로? 이 원피스는 명품이거든. 미팅에서 만난 남자가 선물해줬어. 언니는 사줄 사람도 없겠다. 옷은 내 돈으로도 살 수 있어. 다이는 나보다 두 살 어린 사촌 동생인데 어릴 때부터 늘 나를 가난하다며 깔보고 비웃었다. 날 비웃는 건 괜찮다. 하지만 힘들게 날 키워주신 엄마를 욕하는 건 용납 못한다. 근데 굳이 명품이 아니라도 귀여운 옷은 많아. 뭐? 언니네는 그냥 가난해서 옷도 못 사입는 것 뿐이잖아. 다이는 날 비웃으면서 어디론가 가버렸다. 솔직히 다이랑은 얽히기 싫은데 이렇게 가족 행사에서 만날 때마다 스트레스다. 그 후 생신 축하가 마무리돼서 엄마를 모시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다이가 또 말을 걸었다. 아, 언니, 나 이제 곧 결혼하거든. 아, 그래? 축하해. 그래서 어쩔 수 없으니까 언니도 결혼식에 초대해줄게. 아, 별로 가고 싶지도 않은데. 근데 결혼식 끝나면 언니 같은 거지랑은 연 끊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뭐? 무슨 말이야? 우리 예비 신랑은 국내는 물론 해외에도 지사가 있는 대기업 직원이거든. 그 아내가 된다는 건 나도 셀럽이 된다는 말이 아니겠어? 언니네 모녀 같은 거지들이랑은 사는 세계가 다르다고. 난 그렇다 쳐도 엄마까지 욕하는 다이한테 부아가 치밀었다. 우리 엄마는 너한테 바보 취급당할 만한 분이 아니야. 난 그렇다 쳐도 엄마가 모욕당하면서까지 결혼식 할 마음은 없어. 어머, 그러면 내가 좀 곤란한데? 예비 신랑이 다른 친척들한테도 축하받고 싶댔거든. 언니만 안 오면 이상할 거 아니야. 내 알바 아니거든? 어쨌든 난 안 간다고 했다.
나는 화가 가시지 않은 채로 엄마를 모시고 갔다. 내가 다이 걔 결혼식 가나 봐라. 그렇게 다짐했지만 그 후에 삼촌한테 결혼식에 안 간다고 말했더니 그건 안 돼. 꼭 좀 와줘. 우리 체면 구기지 말고. 라고 하셨다. 그래도 가기 싫다고 엄마한테 말했더니 민영아, 엄마도 부탁할게. 모처럼 다이 결혼식인데 참석해 주렴. 왜 주혁 씨랑 다녀오면 되지. 다른 가족들은 모르지만 주혁 씨는 내년에 결혼을 앞둔 내 남자친구다. 이미 상견례도 마쳤고 가족들은 우리 결혼을 기대하고 계신다. 그래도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그리고 주혁 씨가 다이한테 괜히 싫은 소리 들을까 봐. 무슨 소리야. 결혼 날짜도 잡았는데 같이 가는 게 어때서. 엄마가 얘기해둘게. 음... 솔직히 가기 싫었지만 엄마 부탁을 거절할 수 없어서 결국 결혼식에 참석하게 됐다. 이틀 뒤 다이한테서 연락이 왔다. 있지, 엄마한테 들었는데 언니 예비 신랑 데려온다며? 그런데? <laughs> 그럼 우리 신랑이랑 비교될 텐데 언니 망신당하고 싶어? 주혁 씨 멋진 사람이야. 욕하면 가만 안 둬. 욕한 거 아닌데? 그냥 우리 신랑이랑 비교당할까봐 걱정돼서. 짜증나 죽겠네. 결혼식엔 얼굴만 내밀고 바로 가야지. 짜증을 내며 다이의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결혼식 당일 바쁠 텐데 우리 가족 결혼식에 불러내서 미안해. 괜찮아. 민영이 가족이면 내 가족이지. 그리고 그 동생 신랑이 어떤 사람인지 궁금하기도 하고. 주혁 씨도 참. 그런 대화를 나누며 식장에 들어오니 마침 거기 있던 다이가 신랑과 함께 우리 쪽으로 와서 말을 걸었다. 이쪽이 우리 신랑 효섭 씨야. 있지 자기야. 이쪽이 내... 응? 왜 그래? 사, 사장님! 어? 뭐? 사장이라니! 다이와 효섭 씨는 토끼눈이 되어 주혁 씨를 바라봤다. 나도 신랑이 주혁 씨네 회사 직원인 줄 몰라서 깜짝 놀랐다. 이분이 사장님이셔? 맞아. 여긴 어떻게 사촌 지인분이 사장님이셨어? 나도 몰랐어. 주혁 씨, 사실이야? 그런가 봐. 요즘은 계속 해외 지사 쪽을 신경 쓰느라 국내 본사는 전무한테 맡겨놨거든. 그래, 우리 회사에서 일한다고? 아, 네. 말도 안 돼. 다이는 지금껏 나를 바보 취급했으면서 주혁 씨가 신랑이 다니는 회사 사장이란 걸 알고 당황했지만 곧장 표정을 바꿨다. 마침 잘됐다. 사촌 언니 약혼자가 사장님이라니. 완전 대박이잖아. 앞으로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응? 무슨 소리야. 네가 그랬잖아. 이 결혼식 끝나면 나랑 연 끊겠다고. 나 같은 거지랑은 사는 세계가 다르댔잖아. 너 그런 소리를 했어? 아니야. 언니 남자친구가 누군지 몰랐을 때라서. 다이가 놀라서 허둥지둥 둘러대자 주혁 씨가 그렇게 사람을 저울질하는군.
이라고 말했다. 아니에요. 그건 그냥 가볍게 농담으로 한 말이에요. 나도 엄마랑 예비 신랑을 바보 취급하는 사람은 멀리하고 싶어. 그럼 행복하게 살아. 내 말에 다이는 멍하니 굳어 있었다. 나랑 주혁 씨는 준비된 자리에 앉았는데 바로 뒤쪽에서 뭐하는 짓이야? 너 때문에 회사 잘리게 생겼잖아. 내가 이 회사 들어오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네가 지금 무슨 짓을 한 줄은 알아? 아냐고! 나는 그냥... 그런 대화가 들려왔다. 신랑은 새빨개진 얼굴로 다이에게 호통쳤고 다이는 엉엉 울었다. 피로연이 시작됐는데도 두 사람은 한마디도 안 했고 다이는 우느라 화장이 흉측하게 번졌다. 하객들은 웅성거렸지만 그 이유를 아는 건 나랑 주혁 씨뿐이었다. 나중에 들었는데 두 사람은 결혼식 후에 바로 별거를 했다고 한다. 아무리 효섭 씨가 다이랑 결혼하더라도 그런 사적인 일을 끌고 오지 않았을 텐데 너 때문에 내 회사 생활 망했어! 라면서 펄펄 화를 냈나 보다. 연을 끊겠다고 말했던 게 지 무덤 판꼴이었네. 뭐 서로 잘 화해할지 이대로 별거 상태로 지낼지는 둘한테 달렸지만 항상 나랑 엄마 그리고 예비 신랑까지 깔보더니 완전 통쾌하다. 그리고 나는 주혁 씨와 결혼식을 순조롭게 준비하고 있다. 다인의 집에는 일단 청첩장을 두 장 보내뒀지만 다인은 이혼과 위자료 때문에 그럴 여유가 없는 모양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